어, 아시는 분은 함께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혜미님은 쉐이커를 들고 기다리고 계시네요. 네, 그러면 우리의 하루 다 같이 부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는 저는 이번 마포갑 선거를 멋지게 완주할 것입니다. 선거를 시작했으면 완주는 당연한 일이야 라고 말씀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번 선거에서 정, 녹색 정의당 김혜미라는 이름으로 마포갑 선거를 완주하면서 김혜미의 정치는 물러섬이 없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치처럼 나의 승리만을 위해 싸우고 권력투쟁과 야욕에만 혈안이 된 정치와는 다르게 어쩌면 당선이 아니면 모든 것을 실패라고 말하는 이 선거 정치에서 가능성을 여는 그런 모습들을 멈춤 없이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저는 이번 선거에서 오 퍼센트 이상의 득표율을 꼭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실 거예요. 그거 너무 작은 수치 아니야? 음, 그것보다 좀 더해야 뭐 결과라도 만든 거라고 마, 말할 수 있지 않겠어? 그리고 또 한 분은 이러실 것입니다. 어떻게 마포갑에서 녹색정의당으로 출마해서 오 퍼센트를 만들겠어? 요즘 다 힘든데. 저는 후자의 질문이 저에게 훨씬 더 아프고 절박하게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녹색당과 정의당이 만-, 합쳐서 만든 이 녹색정의당, 그리고 녹색정치라는 가능성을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 가능성의 공간인 오 퍼센트를 전 마포갑 선거를 통해서 확실하게 열고 싶습니다. 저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번 선거를 당당하게 그리고 멋지게 치르고 싶습니다. 그 길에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만든 시간을 통해서 사월 십이일 다시 웃으며 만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든 그곳에 김혜미의 정치가 있을 수 있도록 저도 훨씬 더 성실하고 용기 있고 그리고 다정하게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